네, 이어서 다음으로 만나볼 순서는 부산 경남의 숨겨진 낚시 포인트부터 낚시 꿀팁들을 전해드리는 나는 낚시왕이올시다 시간인데요. 저희가 오늘도 이 손맛을 느끼기 위해서 거제에 있는 한 갯바위를 찾았습니다. 미리 소문을 들어보니까 낚시왕이 이번에는 엄청난 대어를 낚았다고 하던데 과연 어떤 낚시에 성공했을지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프로 낚시인과 함께하는 나는 낚시왕이올시다. 오늘은 따뜻한 봄 기온이 감도는 이 시기에 짜릿하게 즐길 수 있는 갯바위 낚시를 떠나볼 텐데요. 봄바다에서 만나는 손맛을 함께 느껴보시죠. 출발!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나는 낚시 왕이 올시다의 이대명 프로입니다. 오늘은 거제시 아주 작은 예구 마을에 와 있습니다. 이 보시면 아주 작은 항인데요. 갯바위에서 중요한 것들, 또 낚시를 어떻게 해야 또 원하는 대상어종을 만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가지고 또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 함께할 게스트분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거제에 살고 있는 최영서라고 합니다. 오늘 이대명 프로님과 함께 대상어종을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오늘 대상어종이 혹시 뭐죠?
대상어종은 감성돔입니다.
그러면 저희 함께 가보시죠.
가보시죠.
낚시인들에게 봄은 갯바위 낚시를 떠나기 딱 좋은 시기인데요. 그렇게 오늘의 낚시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갯바위 낚시는 자연 속에서 즐기는 멋진 취미지만 일부 낚시인들의 무책임한 행동이 자연을 훼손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낚시를 시작하기 전 깨끗하게 청소를 해봅니다. 아우, 뭐 많이도 버리고 가셨네. 이러면 안 돼요.
지금 이제 갯바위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은 내도, 거제시 내도에 있는 이제 산방려라는 곳인데, 근데 이제 도착하자마자 좀 인상이 좀 찌푸려집니다. 이제 쓰레기를 이렇게 좀 버리고 가셔가지고 일단 저희가 좀 정리를 하고 지금 이제 낚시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프로님, 감성돔을 잡을 수 있는 그 갯바위를 선정할 적에는 어떤 기준으로 선정을 하십니까?
보통 이제 자기가 서 있는 갯바위 뒤를 보면 이렇게 굴곡이 심하거나 직벽처럼 떨어져 있다, 이런 곳은 바다 또 연장선입니다. 바닷속은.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뒤에가 좀 거친 곳이 수중여도 거칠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곳은 감성돔이 은폐하기도 쉽고 또 그리고 이제 먹이 활동하기도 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 갯바위가 좀 거친 곳이 아무래도 감성돔 낚기에는 훨씬 더 편리합니다.
오늘 감성돔을 잡을 수 있게 코칭 잘 부탁드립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오늘의 낚시 꿀팁 하나 더! 갯바위 낚시를 하다 보면 많은 낚시인들이 구명조끼에 낚싯대를 끼워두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단순히 손을 자유롭게 하기 위한 것도 있지만 낚시를 더욱 효율적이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도록 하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만반의 준비를 하는 사이 이들을 지켜보는 의문의 한 남자를 발견했습니다.
제가 며칠 동안 감성돔도 잡았고요. 여기서 뭔지 모르는 큰 놈이 한 마리 있는가 계속 터져가지고 이제 이프로님 혹시 잡아낼까 싶어가지고 이프로님 감시하러 나왔습니다.
과연 낚시왕은 지난주 복어만 계속 잡았던 아쉬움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감성돔은 봄철 산란을 앞두고 연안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포인트만 잘 선정한다면 묵직한 손맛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순간 낚시왕의 낚싯대가 심상치 않게 휩니다. 힘겨운 사투 끝에 한 마리 건져 올려보는데 감성돔입니까? 제발! 은빛 찬란한 감성돔입니다.
아, 오랜만에 감성돔다운 감성돔으로 한 마리 낚았습니다. 우후! 역시 거제도 바다에는 감성돔이 살아 있습니다.
이에 마음이 조급해진 동료 낚시인 밑밥을 한 움큼 뿌려보는데 효과가 있을까?
영서씨, 아니 뭐 캐스팅하고 뭐 채비 안착도 안 됐는데 바로 찌에다 막 밑밥 때리네. 그리 되면 채비가 안착이 되고 이 거리가 있잖아요. 밑밥이 안으로 들어오는 거는 그렇게 손해볼 게 별로 없는데 밖으로 멀리 나가면 계속 멀리 나가야 되거든. 여기서 만약에 조류가 가잖아요. 그러면 계속 멀리 나간다고. 그러니까 그 채비가 안착되는 지점에다가 밑밥을 줘야 돼요.
밑밥 잘 줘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바다 상황도 너무 좋고 바람도 선선하니 너무 좋습니다. 갯바위에서는 무슨 일이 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상비약을 들고 다닙니다. 2인 1조로 갯바위를 낚시를 즐기는 것이 좋은 이유는 갯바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한 사람이 아프거나 다치게 되면은 응급상황 시에 연락을 할 수 있는 사람이 꼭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안전한 갯바위 낚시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밑밥 뿌리는 팁도 들었겠다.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낚시에 집중해봅니다. 감성돔은 봄철 대표 어종이지만 입질이 예민하고 쉽게 경계하는 어종으로 제대로 된 전략이 필요한데요. 강하게 챔질한 후 바로 릴을 감지 말고 감성돔이 고개를 돌릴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렇게 뜨거운 손맛을 즐긴 후 뜰채를 이용해 안전하게 담는데요. 야, 오늘 제대로 어신이 함께해 주신 날입니다. 고마워요, 용왕님.
아주 좋은 사이즈 감성돔이 한 마리 또 낚였습니다. 아이고, 여러분 아까 거보다 한참 큽니다. 한 50 가까이 되겠습니다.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야, 지난주와 다르시네. 역시 프로! 현재 낚시왕만 감성돔을 두 마리 잡은 상황이지만 차분하게 낚시를 이어가보는 동료 낚시인들. 감성돔은 낚싯대를 들고 조급하게 흔들기보단 떼로 몰려다니는 특성을 이용해 집어제를 뿌리고 차분하게 기다리는 게 중요한데요. 긴 기다림 끝에 드디어 값진 감성돔 한 마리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감세이다!
기다리던 감성돔이 제외기도 한 마리가 딱 왔습니다. 마지막 버저비터로 나온 감성돔이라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야, 오늘 만선이구나! 감성돔의 강한 손맛을 느낀 후 발걸음 가볍게 다시 육지로 돌아가는데요. 손맛을 봤으니 이번엔 입맛을 봐야겠죠. 직접 낚은 감성돔을 회 떠주는 우리의 황금손 낚시왕. 감성돔 회는 담백하면서도 쫄깃한 식감으로 사랑받는데요. 이야, 맛있겠다. 초대해주세요.
오늘 이게 고생해가지고 감성돔 낚아 왔으니까요. 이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툼함을 자랑하는 자연산 감성돔. 이야, 자연산 감성돔은 살이 탄력 있고 단단해서 씹을수록 쫀득한 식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특히 바닷물의 짠맛과 어우러져서 특유의 감칠맛을 자랑합니다.
아, 진짜 맛있다.
나도 한 입 주지. <laughs>
오늘 뭐 낚시를 마무리했습니다. 회도 한 점 먹어봤고요. 그리고 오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크릴에 버저비터로 나온 감성돔 맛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 기분 너무 좋고요. 낚시왕 따라서 앞으로도 좋은 낚시 많이 따라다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7도, 8도였던 수온이 지금 10도, 11도 이렇게 오름수이기 때문에 그 일상에서 좀 벗어나셔가지고 가까운 갯바위 나오셔가지고 손맛도 보시고 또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어떤 조과가 있을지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갯바위에서 펼쳐진 봄철 대어 사냥, 제철 맞은 감성돔과 뜨거운 한판 승부를 펼쳐봤는데요. 앞으로 또 어떤 곳에서 어떤 낚시를 펼칠지 프로 낚시왕의 활약을 많이 기대해주세요. 나는 낚시왕이올시다.